안녕하세요. 디바인 성형외과 송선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가연골만으로 코 성형을 하는 디바인 성형외과의 무보형물 코 성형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 수술을 할 때는 콧대의 높이를 어느 정도로 맞출 것인지, 코끝의 길이와 높이, 모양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코수술 계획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콧대를 높이길 원하면 당연히 보형물을 사용해야겠지만, 성형외과적으로 봤을 때 콧대의 제일 낮은 부분이 눈을 떴을 때 쌍꺼풀 라인 언저리쯤에 있는 콧대가 가장 보기 좋은 높이의 콧대라고 합니다. 하지만 콧대의 제일 낮은 부분이 쌍꺼풀 라인이 아니고 눈동자의 중간이나 혹은 더 아래쪽에 있을 정도로 콧대가 낮은 경우에는 콧대를 높이기 위한 코 성형 수술을 고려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마가 너무 좁은 경우라든지 이미 얼굴 전체의 비율에서 코가 차지하는 비율이 충분한 경우에는 콧대를 높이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콧대를 높인다는 말은 코 길이의 시작점이 높아진다는 뜻이 됩니다. 즉 코의 전체 길이가 길어지는 효과를 만들기 때문에 이 코 길이를 더 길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더 보기 좋은 얼굴의 경우에는 콧대를 높이지 않으면서 코 성형 수술을 하는 것이 더 예쁜 코가 된다는 뜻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가연골만으로 코 성형 수술을 하게 되는데, 제가 사용하는 자가연골은 코 안쪽에 있는 비중격 연골, 그다음에 귀 양쪽에 있는 귀연골을 사용합니다. 보통은 비주, 코 가운데 부분에 자가연골로 기둥을 세울 때 한 겹으로 세우는 경우도 흔히 있지만, 비중격도 조금씩은 누구나 휘어 있고 귀연골 역시 당연히 휘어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수술하려면 양쪽에 이중으로 기둥을 세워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코 기둥은 항상 오른쪽 왼쪽 양쪽에 두 개의 자가연골을 사용해서 세워주고 있고, 코끝의 모양을 만드는 위쪽, 앞쪽에도 자가연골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준 뒤에 코끝이 높아지게 되면 코끝의 바로 뒷부분이 좀 비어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 역시 자가연골로 채워서 콧대의 제일 낮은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자가연골을 이용해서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 얼굴의 비율을 봤을 때, 내 코의 길이를 봤을 때, 아니면 환자분께서 콧대는 높이기 원치 않거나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기 원치 않으시는 경우에는 비중격과 귀연골, 나의 자가연골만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코성형 수술을 할 수 있고, 이런 수술을 무보형물 코성형 수술이라고 합니다. 당연한 얘기지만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보형물 때문에 염증이 생기거나 구축이 생기거나 캡슐이 생기는 일은 없겠죠. 염증의 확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. 마찬가지로 보형물을 사용했을 때 콧대의 피부가 좀 너무 얇아지거나 비쳐 보여서 보형물의 좌우폭이 드러나는 것처럼 비침 현상 같은 것도 당연히 없습니다. 그래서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코성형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염증의 확률도 낮고 보다 안전하고 자가연골 사용만으로 예쁜 코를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가연골만으로 코 성형 수술을 할 수 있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내 코가 보형물이 필요한 코인지, 보형물 없이도 예쁘게 수술할 수 있는 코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예약 후에 내원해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